자, 안녕하십니까 구독자 여러분. 자, 지난 시간에 예고해 드린 바와 같이 안건 제안에 대해서 그 서울시 공동주택관리구역 준칙 제삼십칠 조 일 항부터 삼 항까지 같이 한번 확인했고요. 다음에 요약하는 의미에서 그림을 통해서 한번 복습을 해 봤습니다. 오늘은 마지막으로 그 별지 제칠 호 서식 안건 제안에 대해서 어떻게 그 서식을 작성할 거냐, 그 내용을 한번 같이 알아볼 건데요. 제가 한번 임의로 그 어떤 안건을 가지고 작성을 해 봤습니다. 그냥 작성해 보십시오 하면은 굉장히 좀 힘들죠. 그래서 작성은 제가 한번 이렇게 해봤는데 이걸 토대로 앞으로 안건 작성할 때 좀 그 참고됐으면 좋겠습니다. 같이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제칠 호 서식, 칠 호 서식의 첫 번째 앞장은 의안번호부터 제출 연월일까지 여기 파란색으로 쓴 이 글자, 요거는 안건 제안자가 쓰시면 됩니다. 어려운 내용은 없죠. 의안번호, 그다음에 의결 연원일을, 또 제목에는 주차장 씨씨티비 추가 설치건 이렇게 간단하게 쓰시고요. 제출자와 제출 연월일을 쓰시면 되겠습니다. 중요한 사항은 바로 뒷장인데요. 뒷장에 보시면 일 번 의결 주문부터 오 번 참고사항까지 다섯 가지의 항목에 대해서 각자 이 파란색과 빨간색으로 썼는데요. 여기에 있는 이 파란색 글씨는, 파란색 글씨는 안건 제안자가, 제안자가 다 쓴 겁니다. 나머지는요, 사 번부터 오 번까지는 안건 제안자가 못 쓰고 관리사무소장이 협의해서 같이 작성을 합니다. 그래서 이 내용에 있는 모든 것을 다 작성한 다음에 회장님한테 서면으로 제출하면 회장님께서 회의 개최해서 의결을 통해서 이 안건을 계속 추진해 나갑니다. 지금 첫 번째 의결 주문 보겠습니다. 의결 주문은 앞에 있는 제목하고 똑같이 쓰시면 되겠네요. 주차장 씨씨티비 추가 설치건. 두 번째는 제안한 이유, 왜 주차장 씨씨티비를 설치하려고 해? 제안한 이유가 뭐야? 그 내용이에요. 첫 번째 가목, 최근 지하주차장 내 차량이 도난 또 파손 사례가 아주 발생을 많이 했다. 그래서 입주민들이 불안감이 커지고 있습니다. 또 현재 설치된 씨씨티비에 보니까 사각지대가 많아가지고 이런 보안이 약화됐다 이거죠. 그래서 보안을 강화할 필요성도 있겠다. 그래서 제안 이유는 간단하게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세 번째가 중요한데요. 그러면 주요 내용, 이렇게 제안 이유, 의결 주문 좋아. 그러면 어떻게, 어떻게 이것을 그 공사할 거냐. 자, 첫 번째 공사 범위. 지하 일 층과 이 층 주차장에 있는 씨씨티비를 여섯 대를 추가 설치합시다 이거죠. 그러면 지하 삼 층 이하는 이러한 제한 유의에 보면 차량 도난이나 파손 사례가 거의 적었다는 얘기죠. 주로 지하 일 층과 이 층에 이런 사례가 많기 때문에 우리는 지하 일 층과 이 층에 있는 주차장에다가 씨씨티비 여섯 대가 추가 설치가 필요하다. 자, 두 번째, 그럼 이 비용은 어디서 쓸 건데? 그거는 장기수용 계획 따른 장충금으로 쓰는 것을 검토해 보자는 얘기죠. 주차장 씨씨티비는, 씨씨티비는 장기수선 계획 대상 시설의 법령에 들어가기 때문에 이렇게 장기수선 계획에서 써야 한다는 얘기죠. 세 번째는 정보통신공사 업체로부터 최소한 세 개 업체 이상으로부터 비교 견적을 받아가지고 견적 받아서 한번 조사해보자. 대략 얼마 정도 나오는지. 세 번째, 설치할 시설은 카메라 여섯 대, 녹화장치, 또 에이치디디, 또 설치해야 되는 어떤 비용, 이런 것들도 그 설치 시설로 들어가고, 또 설치할 때, 요 공사할 때 전에 경쟁 입찰을 통해서 업체를 선정하자. 제한 경쟁이나 또 제한 경쟁 적격심사로 하면 적합하겠다. 이렇게 안건 제안자가 대략적인 내용을 이렇게 써서 관리사무소 소장에게 제출을 하게 됩니다. 서면으로. 그럼 관리사무소 소장님은 이런 내용을 보고서 협의를 해요. 안건 제안자하고 소장님이. 그러면 여기에 대한 비용이 얼마 들 거지? 한번 조사해 볼까? 그 설치 시설에 대한 설치 비용은 조사해 보니까 약 육백, 오백만 원 정도가 들더라. 이거죠. 들더라. 자, 두 번째는 참고사항. 자, 이렇게 의결 주문부터 비용 추계까지 나왔어. 그러면 이 공사를, 이 비용을 어떤 근거로 공사하고 어떤 근거로 비용이 나가야 되는가. 그 규정도 여기에 나와야 된다 이거죠. 자, 첫 번째는 공동주택관리법 이십구 조 삼 항에 따르면 주요 시설, 장기수선 계획의 주요 시설을 신설하는 등 관리여건상 필요하게 되면 장기수선 계획을 조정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 내용도 반드시 필요하다. 왜? 씨씨티비, 주차장의 씨씨티비는 기존에 설치된 것도 있죠. 근데 이거는 추가 설치하기 때문에 주요 시설을 또 신설, 좀 더 증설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는 그동안에 예를 들어서 뭐 삼십 대가 있었는데 여기다가 여섯 대를 추가하겠다. 그럼 여섯, 삼십 대, 기존의 삼십 대에 대해서는 장기수선 계획에 들어가 있겠죠. 근데 여섯 대는 안 들어갔단 말이에요. 요것을 여기다가 넣어보자. 들어가 보자. 신설하는 거예요. 신설. 따라서 공동주택관리법 이십구 조 삼 항에다가 여섯 대를 추가하는 것으로 신설해서 우리는 넣어보자는 얘기죠. 자, 두 번째, 공동주택관리법 시행규칙 제팔 조에 보면 영상정보처리기기의 설치 및 관리 등에 관한 내용이 나옵니다. 예, 그런 내용도 우리가 참고사항으로 확인해서 우리가 씨씨티비 여섯 대 추가 설치하는데 이걸 참고하자. 자, 세 번째, 공동주택관리법 제삼십오 조에 따르면 행위허가 기준 등에 있습니다. 없던 시설, 기존에 삼십 대밖에 없었는데 추가로 여섯 대 설치하는 거죠. 그리고 여섯 대는 준공, 준공검사, 아파트가 다 완공됐을 때는 없던 시설이었는데 갑자기 추가되는 거죠. 그래서 이거는 증설에 해당해요. 증설. 증축이 아니고 증설. 증설할 때는 반드시 행위허가나 행위신고 대상이 되고, 되고 관할 시군구에다가 반드시 허가나 신고를 받아야 합니다. 그렇죠? 이런 내용도 같이 근거 규정으로 확인해 보자는 얘기죠. 자, 두 번째는 나, 기타 사항이 있는데 기타 사항이 뭐라 써있냐? 사각지대 사진을 한번 찍어보자. 우리가 제안한 이유에 보면은 차량 도난 파손 사례가 많이 발생했다 그랬죠? 또 사각지대가 많다 그랬죠? 그러면 진짜 그런 거야? 맞아? 하고서 사진을 한번 찍어서 근거 자료로 한번 첨부해보자는 얘기죠. 또 최근에 주차장에 도난이나 파손이 많이 일어났다고 하는데 그러면 민원이 접수될 것 했을 거 아니야? 민원 접수 내역도 여기다가 첨부해서, 첨부해서 참고사항으로 두자는 얘기죠. 그렇게 되면은 제안 이유와 주요 내용, 여기에 있는 내용의 그 추가, 씨씨티비 추가를 설치하자, 설치하자는 거에 더 근거를 뒷받침해서 추가 설치의 의견도 모아질 수가 있습니다. 반대로 이런 내용이 다 없이 그냥 추가합시다. 우리가 제안 이유는 이건데 그냥 추가합시다. 추상적으로 이렇게 설명하시면 아무래도 안건 상정하는데 또 이렇게 씨씨티비를 추가 결정하는데 굉장히 어렵습니다. 따라서 처음에 안건 제안자하고 관리사무소장께서는 이렇게 일 번부터 오 번까지 좀 더 구체적으로 조사하고 작성해서 회장님한테 안건을 제안하고 그 안건대, 안건이 의결되면, 상정되면 나머지 동별 대표자께서도 이러한 추가해야 될 이유를 또 해당 비용을 자세하게 보시고 아, 이거 추가하는 게 맞겠구나, 이렇게 의결을 이끌어내기 쉽다는 겁니다. 자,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